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12월 27일 금요일 로중입니다. 땅 끝에 있는 모든 사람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수 있었다. 시편 98편 3절. 우리는 복된 소망, 곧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고대합니다. 디도서 2장 13절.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신약성경 디도서는 디모데 전후서와 같이 목회 서신입니다. 교회 생활에 필요한 그런 유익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책이죠. 근데 읽다 보면 당황스러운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가르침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디도서 2장을 읽어보면요. 꼰대도 이런 꼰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자는 이래야 된다, 남자는 이래야 된다, 젊은이들은 이래야 된다, 모든 일에 모범이 되는 선한 행실을 하고 말실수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교훈들을 나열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꼰대스럽습니다. 이 디도서는 바울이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로 알려져 있는데 많은 성서학자들이 바울 사후에 쓴 편지일 거다, 목회자가. 그리고 저작을 바울에게 돌렸을 뿐이다, 뭐 이런 평가들을 해요. 저도 거기에 상당 부분 동의하고요. 이제 바울이라고 하는 걸출한 인물이 사라졌습니다. 죽었어요. 그러면 바울이 가르쳤던 복음의 진리를 붙잡고 그 후속 세대들이 목회를 이어갔어야 하는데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교회 안의 상황. 그러니까 단 한 세대만에 교회는 첫 모습과 달라져요. 이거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한국교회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1세대 담임 목사가 개척을 했어요. 교회가 부흥했습니다. 3, 40년 지났어요. 그리고 2세대 담임 목사가 와서 새로운 목회를 해요. 1세대와 똑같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목회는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세상도 변합니다. 그 변한 세상에 걸맞는 목회를 그 교회를 맡은 목회자가 해야 되는 거죠. 신학은 안 변하냐? 그렇지 않아요. 신학도 변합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것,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 신앙의 대상이시고 우리들이 따라야 할 모범이라고 하는 것, 이거는 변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다이얼을 돌리는 전화기를 썼어요. 그리고 좀 크니까 한 초등학교 한 중반쯤 돼서부터는 무선 전화기가 엄청 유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삐삐, 시티폰 이런 게 등장을 하다가 결국에는 핸드폰으로 정착이 됐어요. 그리고 핸드폰은 요즘에 2009년 이후에 스마트폰으로 변화돼서 우리의 일상을 굉장히 많이 바꾸고 있죠. 뭐 사진도 찍고 인터넷도 하고 뭐 영상도 보고 유튜브도 봐요. 근데 본질적인 건 변하지 않습니다. 소통하는 도구라는 거예요.
시대가 지나면 목회도 변하고 신학도 변하고 구성원들도 달라지고 그 교회가 몸담고 있는 사회의 체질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는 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전화기의 모양이 달라져도 그 본연의 기능은 소통하는 거인 것처럼 디도서 2장에 나타나 있는 목회적 조언들은 그때 당시 상황을 고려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다 그래서요, 그냥 여기 있는 말 그대로를 우리 삶에 막 그대로 적용해버리면 곤란하다는 거죠. 시대가 달라졌는데. 아, 디도의 시대에는 이런 게 목회적으로 굉장히 중요했구나 라는 걸 이해하면 디도서의 목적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디도서는 성경이니까 그대로 해야 돼. 근데 이런 구절 있어요. 2장 9절 한번 보세요. 종들을 가르치되 모든 일에 주인에게 복종하고 그들을 기쁘게 하고 말대꾸를 하지 말게 해라. 이거 오늘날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건 디도의 시대에 필요했던 목회였던 거예요. 오늘은 오늘의 시대에 맞는 목회, 오늘의 시대를 견인해 나갈 수 있는 신학, 이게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다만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는 것, 그분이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라는 것, 우리 모두가 다 그분을 따라 살아야 할 삶의 책무가 있다는 것, 이거는 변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목회서신도 읽으시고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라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16장. 안식일이 지나자 막달라 여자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무덤에 가서 예수의 몸에 발라드리려고 향료를 샀다. 그리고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아침 해가 뜨자 그들은 무덤으로 가면서 그 무덤 입구를 막은 돌을 굴려내줄 사람이 있을까요? 하고 말을 주고받았다. 가서 보니 그렇게도 커다란 돌이 이미 굴러져 있었다. 그들이 무덤 안으로 들어갔더니 웬 젊은이가 흰옷을 입고 오른편에 앉아 있었다. 그들이 보고 질겁을 하자 젊은이는 그들에게 겁내지 마라. 너희는 십자가에 달리셨던 나자렛 사람 예수를 찾고 있지만 예수는 다시 살아나셨고 여기에는 계시지 않다. 보아라, 여기가 예수의 시체를 모셨던 곳이다. 자, 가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예수께서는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그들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것이니 거기서 그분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전하여라 하였다. 여자들은 겁에 질려 덜덜 떨면서 무덤 밖으로 나와 도망쳐 버렸다. 그리고 너무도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말을 못하였다.
일요일 이른 아침 예수께서는 부활하신 뒤 막달라 여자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는데 그는 예수께서 일찍이 일곱 마귀를 쫓아내어 주셨던 여자였다. 마리아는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찾아가 이 소식을 전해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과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으려 하지 않았다. 그 뒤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시골로 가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 두 사람도 돌아와서 다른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으나 그들은 그 말도 믿지 않았다. 그 뒤 11 제자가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마음이 완고하여 도무지 믿으려 하지 않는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신 것을 분명히 본 사람들의 말도 믿지 않았던 것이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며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따르게 될 것인데 내 이름으로 마귀도 쫓아내고 여러 가지 기이한 언어로 말도 하고 뱀을 쥐거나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을 것이며 또 병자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님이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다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느님 오른편에 앉으셨다. 제자들은 사방으로 나가 이 복음을 전하였다. 그리고 주께서는 그들과 함께 일하셨으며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전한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증명해 주셨다. 그 여자들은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에게 가서 그들이 들은 모든 것을 간추려 이야기해 주었다. 그 뒤 예수께서는 친히 제자들을 해가 뜨는 곳에서 해가 지는 곳까지 보내시어 영원한 구원을 선포하는 거룩한 불멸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 아멘.